안녕하세요. 미국유학생 Isabel입니다. 오늘은 내가 도대체 지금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코로나 때문에 직업은 안 잡히고 아니면 학교 수업이 다 온라인이니까 뭐 인턴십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이런 분들을 위해서 만든 비디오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뭘 하고 싶은지를 알아야 되고 두 번째, 어떻게 하는지를 알면 되겠죠? 제 친구들 똑똑한 애들도 막 주변에 봐도 어떻게 인턴쉽 구해? 어떻게 잡을 구해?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 제가 제일 반대하는 거, 돈 내고 일하는 프로그램. 뭐 엄청 고가의 삼백만 원, 막 오백만 원 아니면 자기가 받는 월급의 이십, 삼십 퍼센트를 막 커미션으로 떼가서 너 일 시켜줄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여러분, 돈은 받고 일하는 거예요. 돈을 주면서 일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돈을 우리가 안 받을 거면 일을 할 수 있는 옵션이 훨씬 많아지기 때문이에요. 조금 이따가 이제 설명을 하도록 하고, 첫 번째, 일단 우리 조금 더 시급한 뭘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뭐 그림 그리고 밥 먹고 이런 거 말고 직업적으로 뭘 할 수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라고 할 때 제 방법을 따라주시면 굉장히 현실적이고 좋습니다. 먼저 다니고 있는 학교 홈페이지를 가보고 내 전공 웹사이트를 들어가 봐요. 거기 이 전공을 배우면 어떤 것들을 알게 된다, 역량이 키워진다 하는 분야가 있을 거예요. 그걸 보고 또 그 밑에 이 전공을 가졌을 때 요런 직업 생활을 할 수 있다, 이런 설명이 안내된 친절한 사이트들도 있어요. 그러면 그걸 한번 살펴보세요. 만약에 없다면 커리어 센터 홈페이지에 가서 전공을 보고 이 전공에 해당하는 직업 생활이 어떤 것인지 한번 쫙 살펴봅니다. 이 두 개 다 불가능하다 이러면 링크드인에 들어가세요. 링크드인 알죠? 구인구직 또 공부하는 사이트, 거기 가가지고 자기 학교를 넣고 전공을 넣고 필터링을 돌리면은 우리 선배님, 후배님들이 뭘 하고 있는지 쫙 볼 수 있어요. 막 봐. 계속 봐요. 그래서 아, 이 회사에서 요 포지션을 하는구나. 이 회사에서 요 포지션을 하는구나. 계속 보세요. 그러다 보면은 대충 내 전공으로 뭘 하고 사는지에 대한 큰 그림이 그려집니다. 자, 그럼 그 그림을 가지고 첫 번째 우리는 리스트를 만들 거예요. 아마 수만 가지의 다른 직업을 할 거예요. 꼭 전공을 안 살려서 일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전공을 살리는 사람도 있을 거고, 특히 우리가 조금 사회계열 쪽이라면은 사실 전공이랑 무관하게 되겠죠. 직업 생활은. 리스트를 쭉 만들어요. 뭐 자산관리사가 될 수도 있고 부동산 중개인이 될 수도 있고 과학자가 될 수도 있고 연구자가 될 수도 있고 한번 리스트를 쫙 만듭니다. 그리고 비슷한 부류끼리 묶어요. 왜냐하면은 job description이 비슷한 것들이 몇 개씩 나올 거예요.
자, job description이란 아, 이 역할을 하려면은 요런 기술, 요런 능력을 가지고 와주세요 하는 설명인데 아마 지금 현재 나는 그 description에 충족하지 못하는 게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친구들이 욕심이 많아가지고 entry level, 초보자를 뽑으면서 원하는 게 굉장히 많아. 근데 그 모든 것을 갖춘 사람만 뽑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물어보기도 했어요, 직접. 하지만 내가 이거를 배워나갈 준비를 해야 돼. 뭐 예를 들어서 강의를 이렇게 공짜 강의를 다운받아 놓는다든지 책을 사서 읽는다든지 이 분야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말은 할 수 있어야겠지. 저 하나도 모르는데요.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공부를 하는 세팅을 마련해 둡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떻게 잡을 찾을 수 있을지로 넘어가 볼게요. 제가 돈 내고 일하는 프로그램 안 된다고 했죠. 우리는 돈을 내진 않더라도 안 받고 시작할 수 있는 겸허한 마음의 <laughs> 자세 정도는 어, 레디가 돼야 됩니다. 저는 크게 네 가지로 뽑았어요. 이 모든 것들은 돈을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지만 legit한 잡을 구할 수 있는 경로고 저도 실제로 이런 경로를 통해서 제 직업 생활을 이어왔습니다. 첫 번째, 가장 깔끔하고 가장 좋은 학교 전공 department. 제가 잠시 다른 일을 하고 오는 바람에 다시 학교 전공 department부터 설명을 해볼게요. 학교 전공 department는 이제 학교에서 이메일이나 웹사이트로 이런 조교 자리를 뽑습니다. 리서치 자리를 뽑습니다. 저희 전공과 관련된 잡들이 나왔습니다. 라고 알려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잘 살펴보셨다가 내가 하고 싶어 하는 일들을 잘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 리서치 기관 두 군데에서 리서치를 했었어요. 한 곳에서는 돈을 받았고 한 곳은 제가 순수하게 재밌어서 해서 돈을 받지는 못했는데 이런 경험들이 나중에는 이제 인터뷰할 때도 말할 거리가 많고 내가 다른 경력직에 간다고 하더라도 돈은 안 받았지만 경력으로 쌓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건강하고 좋은 job opportunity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어, 학교 커리어 센터입니다. 커리어 센터는 학생들의 구인구직을 돕고 학생들의 커리어 패스를 같이 알아봐주기 위한 그런 센터잖아요. 그러니까 백 번 활용하셔서 좀 귀찮게 하더라도 내가 이런 전공이고 이런 분야에 관심이 많은데 좀 알아봐 줄 수 있니? 같이 찾아보자 라고 하면은 굉장히 친절하게 카운슬러들이 상담을 해주세요. 물론 저희 학교처럼 규모가 엄청 크고 일 인당 갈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된다 하면 조금 더 어려울 수 있겠지만 제가 들은 바 또 경험한 바로는 같이 회사도 찾아주시고 대학원에 가고 싶다고 하면 대학원 프로그램도 찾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정말 현실적인 도움을 많이 주시기 때문에 이것을 이곳을 백 번 활용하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또 이런 데 가면 resume랑 커버 레터 이제 교정 서비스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글을 조금 자신이 없어서 한번 교정을 받고 싶다 하면 이런 데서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도 추천드려요.
자, 세 번째는 내가 우리 학교에서도 이런 도움을 받기 어렵고 지금 학교 전공도 안 정해져 있어서 어렵다 할 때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바로 local 엔지오나 non-profit organization에 문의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갈래가 대충은 알 거 아니에요. 뭐 헬스케어면 healthcare, social service면 social service 이런 식으로 다양한 주제가 있는데 그 주제에 해당하는 이제 non-profit organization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이런 곳에 이제 문을 두드렸을 때 좋은 점은 아무래도 버짓이 굉장히 타이트하고 늘 일손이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돈을 받지 않는다면 또는 작은 돈도 괜찮다면 이런 곳에서는 이런 인재들을 굉장히 welcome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시청에서도 일을 했었고 뭐 local 기관 같은 데 일을 했었는데 거기서는 돈을 받지는 않았지만 이제 실제로 데이터를 보거나 또 사람들과 마주하거나 사회생활이 어떤 건지 학교 밖에서 체험하는데 굉장히 좋은 기회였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제가 좀 local 엔지오나 non-profit organization에 문의를 하는 것도 내가 rigid한 지금 학교에서나 커리어 센터에서나 원하는 job이 없을 때 시도해 볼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강추드립니다. 네 번째는 이제 좀 traditional하게 링크드인을 사용하는 거예요. 링크드인은 Easy Apply라고 빠르게 apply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구인구직 플랫폼으로 돈을 많이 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job들이 올라와 있어요. 이런데 지원을 해보고 또 지원하는 거에만 그치지 말고 우리 선후배 중에서 아는 사람 중에서 내가 지원한 곳에 다니는 사람이 있다면 cold email까지 한번 넣어가지고 내가 이런 이런 포지션에 지원을 했는데 한번 살펴봐 주세요. 아니면 이런 점이 궁금합니다. 이렇게 조금 더 한 발 더 노력하는 그런 자세를 통해서 계속 apply를 한다면 물론 일 번, 이 번, 삼 번보단 오래 걸리겠지만 job을 이제 가질 수는 있다는 포인트죠. 또 링크드인 말고 저희 학교는 좀 exclusive하게 학교 플랫폼 핸드쉐이크를 썼는데요. 각 학교마다 그런 사이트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확인하시고 활용할 수 있는 거 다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해본 것들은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다. 일단 리스트를 만드세요. 제가 얘기한 방법으로 이제 내가 뭘 하고 싶은지는 알았는데 어떻게 그런 구인구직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라고 했을 때 방금 말씀드린 네 가지 채널을 통해서 열심히 구인구직 하셔가지고 지금 너무 상황이 어렵긴 해도 엔지오, non-profit 이런 데도 어렵기 때문에 오히려 좀 open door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걸 감안해 주시면 좋겠어요. 너무 고생 많으시고 오늘도 제 비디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